그 다음 지정왕 때 그 외의 업적은 이렇게 이제 언니가 항상 연상작용하는 거 아나? 뭐 영어 선생님 같은 경우는 있잖아. 영어 단어를 다 연상작용을 통해서 이렇게 암기시키는 선생님도 있어요. 상당히 유명한 분입니다. 그 뭐 다 영어 선생님들 그 선생님은 대단히 욕 많이 하더라고요. 뭐냐 황당하다 했는데 원래 사람이 그래요. 원래 사람 뭐냐, 남 욕하기는 쉽죠. 어려운 건 내가 잘하기가 어렵습니다. 뭐라고요? 남 욕하기는 쉽지만 내가 정작 잘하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못난 사람들은, 실패하는 사람들은 항상 남 욕하기 바쁩니다. 못난 사람이지요. 거꾸로 성공하고 합격하는 사람 항상 내가 어떻게 하면 합격할까? 어떻게 하면 내가 잘할까? 그게 관심 가지고 성공하는 사람입니다. 아마 전한길이 수업 개강부터 종강할 때까지 절대 타 강사 욕하거나 이런 거 없을 겁니다. 항상 나는 내가 어떻게 잘하면 될까? 이걸 관심 가니까 성공하는 사람 아닙니까? 나는 그래서 다 욕하는 게 가장 싫어합니다. 너도 혹시나 알아둬야 된다. 인격의 문제거든. 살아가면서 너 친구들 사이에도 입만 띄면 남 욕하는 사람 있어요. 학교 다니다 보면 가시나 있지? 막 이렇게 있잖아요. 아, 근데 그거요 아주 못난 짓입니다. 원래 남 욕할 때는 있잖아. 나는 잘났고 쟤는 못났다는 걸 전제하는 편이거든. 욕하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나는 잘났다고 생각하고 난 못났다고 손가락을 그렇게 지금 손가락질하고 하지만 거꾸로 내 말했죠. 오히려 욕하는 사람이 못난 사람입니다. 진 겁니다. 아세요? 실제로 그렇죠. 국가로 보더라도 우리나라에 가장 욕 많이 넘은 사람이 누구죠? 대통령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거꾸로 소시민은 아무도 욕하지 않습니다. 나도 개인적으로 있잖아. 내가 예전에 실패하고 망했을 때는 있잖아. 아무도 날 욕하지 않더라. 어느 누가 죽어가는 사람 발로 밟습니까? 놔두잖아요. 근데 잘 되면은 항상 뭐 안티도 생기고 인기가 있을수록 뭐다? 뭐 한테 안티 욕하는 사람 많은데, 그래서 혹시나 너 살아가면서 남 욕하는 소리를 너가 듣게 되면은 내가 사람들이 왜 나를 욕하지라고 생각하지 말고, 아, 내가 잘하고 있구나 생각하면 돼요. 알겠어요? 일관되게 자기 신념을 갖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나만 이야기해 줄까? 혹시나 6대4라는 진리 한번 좀 알아두면 좋습니다. 혹시나 성격 완벽주의자들은 있잖아. 이런 게 있거든. 인간관계에서도 너가 공무원 생활도 직장 생활이고 사무 이제 하나 인간관계 아니겠습니까? 사회생활인데 6대4 해서 어떤 사람 보면 남 욕하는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해야 되는데 그런 거 있잖아. 그냥 묵묵하게 넘어가면 돼요. 나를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6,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4, 이 정도만 해도 괜찮습니다. 거꾸로 되면 좀 위험하고. 그죠? 예. 더 좋은 거는 7대 3이겠죠. 그죠? 나를 좋게 생각하는 사람 7. 그리고 더 좋은 거는 뭐 8대 2. 더 좋은 거는 9대 1이지만 그 다음부터는 좀 위험해집니다. 까딱하면 자살합니다. 완벽주의자들. 상처 너무 잘 받고. 그래서 항상 이 정도만 돼도 괜찮아. 6대 4 요거 내가 나도 옛날에 있잖아. 이걸 알고 난 뒤에부터는 대단히 쿨해졌습니다. 옛날에는 아, 내 수업 나도 맞아 수업 이렇게 한 2, 300명 수업하면은 내가 좀 이래 보여도 대단히 좀 완벽주의자입니다. 단 한 명만 졸아도 수업을 안 합니다. 이 300명을 다 내가 만족시키고 감동시킨다라고 욕심을 부리죠. 실제로 선생님 좀 성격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단 한 명만에 졸고 있으면 한 명이 이러면은 막 상처받고 막 옛날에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고 그래 졸고 있구나, 내년에 또 오겠구나 이래 생각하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뭐 안티들이 있어도 그래 내가 잘하고 있는 모양이다 이렇게 생각하죠. 이 정도만 되면 쌤 개인적으로 한 이 정도쯤 되면 더 좋겠고 이 정도 더 좋겠지요. 그죠? 너희도 참고해라. 그리고 손가락의 진리를 알아두면 좋습니다. 남 자기 입에서 남 욕을 자주 해왔던 사람 오늘부터 발상의 전환, 알겠어요? 패러다임 shift, 발상을 전환해가지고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남 욕하려고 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내가 잘할까 생각하고, 왜? 남 욕하는 순간 손가락 하나는 남을 향하지만 세 개는 나를 향해요. 너는 나쁜 놈, 나는 세 배로 더 나쁜 놈. 엄지손가락은 잘 모르겠음. 꼭 기억하고 항상 남 욕하지 말고, 알겠어요? 어떻게 하면 내가 잘할까를 생각하면 돼요.
자, 어쨌든 지정하다가 일로 갔는데 무슨 말하고 싶었냐면은 연상작용. 영어도 마찬가지로 연상작용을 통해 단어 암기하면 좋아요. 그리고 영어 단어 옛날 토익 토플 하면 원리를 가지고 또 단어 많이 하잖아요. 어쨌든 그것처럼 한국사도 있잖아. 외울 때 아까 우역설주 이것도 얼마나 좋습니까? 그럼 소지왕 무조건 맞히면 승리하는 겁니다. 소시는 뭐했다? 우역설자 어디에 결혼했다고? 또 아마 대답하잖아요. 맞히는 겁니다. 아시겠죠?